빠른 판단은 언제 독이 되는가? 유방이 남는 법을 택했다면 이번엔 결단의 속도가 승패를 어떻게 바꾸는지 보겠습니다. 우리는 결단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빨리 결정하는 사람이 유능하다. 우유부단하면 안 된다. 회의에서 먼저 의견을 내는 사람이 리더다. 하지만 항우와 유방은 정반대를 보여줍니다. 항우는 결판형 선택을 선호했고 유방은 지연 우회를 전략으로 썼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항우는 결판형 선택을 선호했습니다. 빨리 결정하고 빨리 끝내는 스타일. 전투에서는 이게 통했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돌진하면 적을 압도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정치에서는? 진나라 수도 함양. 항우가 진나라를 무너뜨리고 함양에 입성했습니다. 참모가 말했습니다. 이곳을 근거지로 삼아야 합니다. 함양은 천하의 중심입니다. 지리적으로 유리하고 물산이 풍부하며 방어하기 좋습니다. 전략적으로 맞는 말이었습니다. 천천히 생각해야 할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항우는 즉각 거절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 감정적 결정이었습니다. 전략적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의 기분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함양을 불태웠습니다. 궁고를 태우고 재물을 실어 떠났습니다. 참모가 다시 말했습니다. 함양을 태우면 안 됩니다. 이곳이 필요합니다. 항우는 듣지 않았습니다. 이미 결정했으니까요. 패자가 된 뒤 항우는 천하를 나눴습니다. 빠르게 봉토를 정했습니다. 여러 제후에게 땅을 나눠줬습니다. 각자 알아서 다스려라. 하지만 통치 설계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질서를 유지할 것인가? 어떻게 분쟁을 조정할 것인가? 어떻게 세금을 거둘 것인가? 이런 고민 없이 당장의 분배만 신경 썼습니다. 빨리 결정했지만 장기 운영 관점이 없었습니다.
빠른 결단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상대를 압도합니다. 기세를 만듭니다. 주도권을 잡습니다. 전투에서는 이게 중요합니다. 망설이면 적에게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치명적 단점도 있습니다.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항우의 빠른 결정들을 다시 봅시다. 함양을 떠난 결정? 고향이 그리운 감정만 생각했습니다. 전략적 거점의 중요성을 몰랐습니다. 장기적 결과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항우가 천천히 생각했다면? 함양을 근거지로 삼으면 천하를 통제하기 쉬워진다. 이걸 이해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즉각 결정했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땅을 나눈 결정? 당장의 분배만 생각했습니다. 장기 통치 구조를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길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항우가 참모들과 상의했다면? 이렇게 나누면 나중에 분쟁이 생긴다. 이걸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빨리 결정했습니다. 논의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범증의 조언을 무시한 결정? 자기 판단만 믿었습니다. 다른 관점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반대 의견을 들을 인내심이 없었습니다. 만약 항우가 범증의 말을 들었다면 많은 실수를 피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즉각 결정했습니다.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반면 유방은 천천히 결정했습니다. 참모들과 상의했습니다. 정보를 모았습니다. 때로는 결정을 지연시켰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다. 조금 더 지켜보자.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 우유부단해 보였습니다. 항우는 유방을 깔봤습니다. 저놈은 결정을 못 내려. 하지만 그게 유방의 강점이었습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여러 의견을 듣고 정보를 모은 뒤 결정했습니다. 결단력과 성급함의 경계, 이걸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단력은 충분한 정보를 모은 뒤 결정할 때가 왔을 때 망설이지 않는 것. 성급함은 정보가 부족한데 감정이나 조급함으로 즉각 결정하는 것.
그럼 언제 빨라야 하고 언제 기다려야 할까요? 빨라야 할 때, 기회가 사라지는 순간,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한다. 이런 순간에는 빨라야 합니다. 정보가 충분히 모였을 때, 더 이상 알아낼 게 없다. 이때는 결단해야 합니다. 지연이 더 큰 손실을 가져올 때, 기다리면 상황이 더 나빠진다. 이럴 때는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기다려야 할 때, 정보가 부족할 때, 잘 모르는 상태에서 결정하면 나중에 후회한다. 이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감정이 격해졌을 때, 화가 나서 결정하면 이성적이지 못하다. 이럴 때는 멈춰야 합니다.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일 때, 한 번 하면 다시 못 바꾼다. 이런 결정은 신중해야 합니다. 항우는 이 구분을 못했습니다. 모든 상황에서 빨랐습니다. 전투든 정치든 똑같았습니다. 유방은 이 구분을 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속도를 조절했습니다. 빨라야 할 때 빠르고 기다려야 할 때 기다렸습니다.
이 원리는 지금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성과 압박 속에서 우리는 빠른 결정을 강요받습니다. 빨리 결정하세요. 시간이 없어요. 경쟁사보다 먼저 나가야 해요. 실제 사례를 봅시다. 회의실. 임원이 물었습니다. 이 프로젝트 어떻게 생각하나? N 과장이 즉각 대답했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O 과장은 망설였습니다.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시장 조사가 부족한 것 같고 경쟁사 분석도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임원은 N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역시 N은 결단력이 있어. O는 너무 신중하네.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N이 리드했습니다. 3개월 뒤 문제가 터졌습니다. 시장 조사가 부족했습니다. 고객 니즈를 잘못 파악했습니다. 경쟁사 분석이 없었습니다. 이미 비슷한 제품이 나와 있었습니다. 프로젝트는 실패했습니다. 투입한 비용만 날렸습니다. N은 변명했습니다. 그때는 좋아 보였는데 시장이 갑자기 바뀐 거예요. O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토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시장 조사를 했으면 알 수 있었어요. 회의에서 제일 먼저 말하는 사람, 항상 옳지 않습니다. 다른 예를 봅시다. P는 팀장이었습니다. 신속한 의사결정이 장점이었습니다. 빨리 결정해서 빨리 움직이자. 월요일, 이번 주는 A 프로젝트에 집중하자. 수요일, 아니다. B가 더 급하니까 B로 가자. 금요일, 다시 생각해보니 C가 먼저다. 팀원들은 지쳤습니다. 방향이 너무 자주 바뀌어요. 결정했다가 또 바꾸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P의 빠른 결정이 사실은 충분히 생각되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 순간의 느낌으로 결정했다가 조금 생각해보니 틀린 것 같아서 또 바꾸는 식이었습니다. 진짜 결단력은 빨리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결정하려면 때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결단이 빠른 게 항상 좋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언제 빨라야 하고 언제 기다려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항우는 모든 상황에서 빨랐습니다. 그래서 실수가 많았습니다. 유방은 상황을 봤습니다. 빨라야 할 때 빠르고 기다려야 할 때 기다렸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남기고 갑니다. 이 결정은 빠른가 아니면 충분히 생각되지 않은 것인가? 만약 후자라면 조금 늦추는 게 낫습니다. 빠른 실패보다 느린 성공이 낫습니다. 난세의 지혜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난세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지혜가 함께하길.